안녕하세요. 신들네돌 라이브 방송 오늘도 찾아왔는데요. 웬만하면 이제 좀 자주자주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비취 시리즈로 준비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늘은 비취 중에서 이제 펜던트 세 가지예요. 그죠?
예.
펜던트는 이제 목걸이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조각 작품들인데요. 이제 펜던트로 할 수 있어서 이렇게 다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목걸이로 하시기에 너무 좋고, 그리고 세 가지 종류, 십자가, 코끼리, 봉황, 이렇게 비취 조각 작품들을 가지고 와 봤는데요. 율림은 오늘 매장에 이제 놀러도 오시고, 이제 요즘에 너무 비취나 이런 원석들 좋아하게 돼서 이제 자주 오고 있는데요. 오늘 비취 이렇게 조각 작품들 보니까 어때요?
예, 아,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laughs> 너무 아름다워요?
예. 예.
율림은 학생이고요. 되게 어린데 이렇게 원석이랑 비취를 요즘 엄청 좋아하게 됐대요. 그래서 같이 오늘 라이브 할 때 같이 해봤고요. 하고 있고요. 이거 오늘 비취 이렇게 세 가지잖아요. 십자가. 일단 십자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십자가는 엄청 투명하죠. 지금 보여드리는 요거는 빙종이에요. 빙종 십자가. 그러니까 십자가도 딱 지금 세 가지 종류만 저희가 보여드리는데, 요 비취는 딱 이렇게 종류가 있잖아요. 비취도 다양한 색깔들이 있는데, 이렇게 십자가로 조각된 비취 상품들이 최근에 신상으로 왔어요. 근데 종류별로 일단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너무 예쁘죠? 빙종, 유청종, 그 다음에 오종이에요. 어떤 게 제일 예뻐요?
저는 빙종이 제 스타일이라서.
<laughs> 빙종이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투명한 거.
예.
투명한 거 좋아하나 봐. 그죠?
투명한 거하고 약간 초록 계열.
투명, 그러니까는 빙종하고 녹종 이런 거 좋아하나 봐요.
예, 예.
비취 중에서는. 아직 비취에는 흠뻑 빠지진 않았대요. 지금은 원석을 많이 좋아하는데 이 빙종, 비취 중에서도 이렇게 빙종이 제일 율림은 되게 좋대요. 너무 이렇게 선호하는 그런 이제 종류래요. 근데 빙종이 진짜 투명하고 너무 예쁘잖아요. 그죠?
예.
투명하고 예뻐서 지금 저희는 라이트 하나도 안 비추고 지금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데요. 사진 올려드린 거 참고하시면 또 라이트 비췄을 때 또 예쁜 느낌들이 잘 살아나거든요. 라이트 한번 줘보실래요?
옆에서 이렇게 한번 <gasps> 엄청 투명하죠. 라이트 비치니까 완전 투명도가 살아있어요. 그죠? 그리고 요번 십자가는 이렇게 크기는 요 정도예요. 그래서 목걸이 했을 때 너무너무 좀 균형 감각 있고 그 다음에 예쁜 그런 디자인으로 조각이 됐는데 안에 이제 예수님도 같이 조각되어 있는 십자가예요. 요번에는. 그래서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고 또 종교를 떠나서 많은 분들이 또 십자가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빙종은 진짜 투명도가 살아있네요. 그죠?
예.
율림이 좋아하는 빙종. 빙종을 좋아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유청종이에요.
유청종도 예쁘다.
유청종도 너무 예쁘죠?
예.
그리고 비치는 정말 볼수록 너무 빠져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하나 볼 때마다 다 너무 예쁘죠. 빙종은 빙종대로, 유청종은 유청종대로 다 너무 괜찮고, 유청종도 색깔이 되게 은은해서 볼수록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빠져드는 예.
여기 조각 보면은 이렇게 디테일하게 굉장히 조각 잘 되어 있어요. 그죠? 응. 응?
여기도 보여주셔야죠.
응?
여기도 좀 보여주셔야죠.
여기도 보여요. <laughs> 양쪽에.
예.
네, 잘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잘 보일 수 있게. 그래서 굉장히 예쁘고 뒤에는 이렇게 깨끗해요. 민자지만 또 예쁘고 이렇게 이게 이렇게 뭔가 조각이 디테일한 것도 되게 좋고요. 그냥 민자로 십자가도 예쁘지만 이렇게 좀 구멍 없으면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십자가 목걸이로 할 수 있게 잘 펜던트 형태로 잘 나와 있어서 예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5종이에요.
오종도 생각보다 매력이 있네요.
5종 너무 멋있죠.
예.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하나하나 보면 다 지금 조각 디자인은 다 똑같이 됐는데 너무 지금 종류에 따라서 색상이 다른 거잖아요. 색감이 다른 건데 이게 다 천연이고 또 이런 색감을 낸다는 것이 너무 이제 좀 신기하고요. 볼수록 또 느낌이 다르죠. 그죠? 색감 때문에. 그래서 원하는 컬러로 이렇게 하면 좋고요. 일단 뭐 인위적이지 않은데 이렇게 투명한 빙종, 그리고 은은한 유청종, 그리고 이렇게 좀 진한 느낌의 5종까지 다양한 느낌으로 목걸이 하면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꼭 목걸이 아니어도 구멍이 있는 펜던트이기 때문에 가방 장식이라던가 뭐 열쇠고리나 이런 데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비취 펜던트로 이렇게 같이 장식이 되면 너무너무 특이하고 독특하고 멋있겠죠.
음. <clears throat>
그죠?
이런 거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디다 달고 다니면 좋을까요?
저는 약간 가방이나 아니면은 목걸이 형태로 많이 쓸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예.
요즘에는 이렇게 뭐 애기들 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이렇게 요런 걸로 비취로 뭔가 장식을 하면 너무 멋있더라고요. 고급지고. 그게 또 가격과 상관없이.
요즘은 예. 요즘 학교 학생들도 많이 가방에 뭘 다는 추세라서 이런 거 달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맞아. 요즘에는 진짜 뽑기 이러는 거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근데 가방에 어른들도 인형 같은 거 많이 달고 다니더라고요. 그죠?
예.
한 개 아니고 막 여러 개씩.
저희 체육쌤도 그 열쇠고리에 엄청 인형을 달고 다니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우리는 이것도 가격이 너무 좋잖아요? 우리 신들네돌이 인사동에 매장이 있고 또 온라인 스토어도 있는데 이렇게 라이브로도 찾아뵈면서 저희가 이제 온라인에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올릴 때는 가격을 되게 또 좋게 많이 해드려요.
예.
올려드려요. 근데 보통 이 십자가도 지금 3만 원에 지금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가격도 너무 좋고 서로 친구들 간에 또 어른들께 뭐 선물하기도 너무 좋아요. 그죠? 비치는 이렇게 촉감도 되게 좋지만 좀 뭐랄까 내가 가지고 있을 때 몸에도 좋은 기운을 전달해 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 너무 괜찮죠?
예.
요즘엔 학생들도 이렇게 많이 좋아한답니다, 여러분.
다음 코끼리.
그리고 두 번째는 코끼리인데요. 코끼리 좋아해요?
코끼리 저희 형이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많이 높은 것 같아요.
여기 코끼리, 그러니까 비취 조각들이, 그죠?
예. 예.
코끼리도 다양한 형태가 있겠지만 여기는 이제 저희는 특별하게 비취로 조각된 코끼리잖아요. 그래서 정말 좀 차별화가 된 것 같아요. 여러모로 차별화가 되어 있고 지금 코끼리는 그냥 동물이잖아요.
예.
그래서 어린 아이에서부터 어른들까지 좋아할 수 있는 의미가 너무 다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코끼리는 그냥 뭐 코끼리다 이러고 그냥 단순히 좋아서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코끼리는 또 어떤 뭐 부를 가져다 준다, 좋은 의미로서의 많은 의미를 가지고 코끼리를 찾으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어서 되게 많이들 찾으시고 좋아하시는 것 같고요. 이번에도 코끼리는 비취 이렇게 세 가지 종류별로 지금 하나씩 올려드렸는데 요것도 가격은 3만 원으로 세팅을 했고요. 여기 보면 이게 빙종이에요. 아까 율림이 좋아한다는 스타일의 빙종.
예.
빙종은 굉장히 투명도가 살아있고 또 이제 사진 올려드린 거 보면 또 자세히 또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빙종은 투명도가 살아있으면서 예쁜 느낌이고요. 요거는 유청종이에요. 아까 십자가처럼 약간 유청종은 약간 부드러운 느낌과 은은한 느낌이 이렇게 특징이잖아요. 그래서 이것 또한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펜던트 형태로 되어 있어서 물론 요 정도 크기는 목걸이로도 너무 괜찮고 그 다음에 뭐 가방 장식 그리고 뭐 열쇠고리 이런 식으로 활용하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느낌이 다른 세 가지 종류. 요거는 이제 녹종이에요. 녹색 빛깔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근데 녹종도 다 똑같지가 않아요.
녹종.
왜냐면 천연 광물이다 보니까, 천연 보석이다 보니까 똑같은 녹종이다 라고 했을 때 다 똑같은 녹색 아니고 조금씩 다 느낌이 달라요. 그죠? 그래서 요런 것들도 느낌마다 뭐 퀄리티마다 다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요즘에 들어온 상품들이 다 퀄리티가 좋고 가격은 워낙 좋게 세팅을 해드리니까 이런 비취라는 특성을 가지고 이렇게 소장하기도 너무 좋고, 그죠?
예.
선물하기도 너무 좋은데, 율림도 소장도 많이 하고 선물도 많이 하잖아요.
선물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끼리 이런 것도 선물 많이 하나요? 비취는 잘 모르잖아요.
예, 애들이 모르는데 약간 이런 걸로 입문시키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아직? 입문도 시킬 거예요? 본인도 입문했는데 <laughs> 친구들한테도 입문시킬 거예요?
된다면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런 거 진짜 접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예,
학생들은. 그런데도 많이 어떻게 이렇게 알게 되고 한번 예쁘고 좋아지니까 볼수록 예쁘고 자꾸 보고 싶나요?
예. 볼수록, 예, 볼수록 약간 이런 보석 같은 이런 것들에 빠져든다는 매력이 있죠.
응. 응. 그러니까 학생들인데도 이렇게 많이 좋아한답니다. 정말 신기하죠?
보시면
네. 손님 어서 오세요. 저희 매장이라서 손님도 오시고요. 네, 자연스럽게 이제 저희는 그냥 라이브를 진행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십자가 펜던트, 코끼리 펜던트, 그 다음에 오늘 준비한 것 중에 세 번째 아이템인데요.
마지막.
봉황이에요, 봉황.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 조각? 우와, 우리 사장님께서 뭐 열심히 팔찌를 <laughs> 만드시네요. 소리가 너무 좋죠. 또르르 굴러가는 소리.
예.
봉황인데요.
아, 이거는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봉황패예요. 근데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죠.
예. 여기에서 보는데도 저도 탐날 정도로, 예, 퀄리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는 그죠, 그죠. 화면이나 사진은 아무래도 실물을 절대 못 따라가요. 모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신데 이 봉황은 정말 디테일이 지금 살아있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이 얼굴 조각부터 이렇게 섬세하게 디테일이 살아있고요.
아주 섬세하게 디테일이,
얘는 녹종이고요. 뒷 부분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조각이 살아있어요. 섬세하게. 그래가지고 너무 이 정말 살아있는 봉황의 느낌이 볼수록 이게 뭐 계속 보고 있으면 계속 빠져들어요. 그죠?
예, 멍 때리게 되더라고요, 저도. 예.
돌멍하기에 진짜 이런 비치는 이제 최고의 어떤 마지막 보석의 마지막인 것 같아요.
너무 딱 최적화된 빛이, 예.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구멍이 위에 있어요. 그래서 목걸이로 딱 요 정도 사이즈는 진짜 목걸이로 다 딱 알맞아요.
이거는 목걸이로 하면은, 예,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른들께도 만약에 선물을 드린다 이랬을 때 진짜 너무 좋아하실 것 같죠.
예.
그리고 이렇게 막 그립감도 되게 좋아서 손에 쥐고 있을 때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손의 어떤 순환이나 이런 데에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준다고들 또 임상적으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요런 거 비취로 이렇게 소장하시기에 그리고 선물하시기에 내가 활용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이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봉황은 진짜 어떤 상서로움의 대표적인 의미인데 좋은 의미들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어떤 가족의 행복과 평안, 화합 이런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제가 또 올려드렸는데 일단은 보기에도 되게 고급스럽지만 고귀함, 그리고 위엄, 그리고 지혜와 덕, 이렇게 지혜를 어떤 가질 수 있는 어떤 대명사로 이런 봉황의 좋은 의미들을 워낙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지혜와도 가져다주는
이런 의미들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봉황패도 예쁜 조각으로, 섬세한 조각으로 조각되어 있는 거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요즘 계속 비취 시리즈로 저희가 웬만하면 당분간은 계속 이렇게 소개해 드릴 것 같은데요. 인사동에 매장이 있으니까 매장에도 놀러 나오시고요. 또 스토어에도 구경 오시고 또 라이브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펜던트 너무 예쁘게 많죠.
매장에 진짜 너무 예쁜 게 많아서 예, 매장에서 오면은 보면 볼수록 더 빠져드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예,
네, 맞아요. 그쵸? 저희가 아무거나 이렇게 딱딱 선택을 해서 이렇게 보여드려도 다 너무 보석이고 보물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십자가, 코끼리, 봉황 이렇게 비취 펜던트 형태의 조각 작품들을 소개해드렸고요.
음, 이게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율림도 안녕히 계세요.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